안녕하세요. 헤라의 정원입니다. 어느새 이제 가을 바람이 살짝 느껴지는 그런 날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트 레드와인을 이렇게 작은 정원에 심었습니다. 항아리 위에요. 벌써 어느새 색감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얼마나 포트 레드와인 예쁘죠? 지금 문어도 심었어요. 문어도 원래 여기 이곳에 있던 곳인데 이렇게 몇 개를 더 보강해서 심었습니다. 위에 돌을 빼내고 더 많이 심느라고요. 이제 바위솔을 판매를 들어갈 텐데 이렇게 묵둥이들 크고 좋은 아이들, 지금 요 아이예요. 이렇게 큰 아이들, 얼큰이로 큰 아이들, 그리고 자구도 붙어있는 아이들, 이렇게 자구도 붙어있는 아이들 분양 하려고 해요. 예, 분양글 저희가 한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에, 내일 낮에 분양글 올릴 거예요. 요렇게 좋은 아이들, 예쁜 아이들. 이제 어느새 많이 아이들이 자라서 분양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감사합니다. 헤라의 정원입니다.